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전원다육입니다. 이 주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사장님께서 너무 바쁘셔가지고 어제까지만 해도 김장을 거의 일주일 내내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이 주 만에 인사를 하는데요. 자, 오늘 역시나 예쁜 애들, 군생 애들 엄청나게 많고, 그 다음에 어, 오늘은 전부 다 어, 수제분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수제분에 심긴 애들, 또 대품 아이들, 또 가격은 또 할인을 많이 많이 해서 나온 애들이니까 보시고 얼른 찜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자, 그러면 이쁜 애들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 번은요, 핑크 백봉입니다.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일 번부터 앞번호 쪽에는 지금 대품들이 나오는데요. 지금 여기 옆에 종이컵 있잖아요. 사이즈가 이렇게나 큽니다. 그리고 지금 어, 그림자 살짝 져가지고 지금 이 화분 자체가 그냥 깔끔한 심플한 화이트 분이에요. 근데 지금 회색으로 보이죠? 그림자 때문에. 근데 깨끗한 화이트입니다. 여기에 핑크 백봉. 자, 먼저 목대부터 눈에 보이죠? 목대가 엄청 튼실하고 이쪽 하나이 얼굴 진짜 큰 아이 하나 있는데 여기 옆에 목대 보여드릴게요. 목대 두께만 거의 사 센티미터, 삼 점 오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핑크 백봉이 사이즈가 이렇게나 좋습니다. 와, 인물 끝내주죠. 요런 아이가 지금 삼만 팔천 원입니다. 이 번은요, 블랙 캐시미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요. 어, 예운분, 예운 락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요것도 높이감이 꽤 있는 아이죠. 화이트 요런, 어, 분 모양도 각이 딱 진 게 예쁘고요. 자, 블랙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블랙 캐시미어로 적어 놓았지만 삼만 이천 원이에요. 이 아이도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너무 좋잖아요. 자, 커다란 생을 딱 있고 위에 보시면 철화들이 이렇게 빽빽하게 엮여서 어, 가운데 지금 쌩얼들이 하나둘씩 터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블랙 캐시미어 철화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음, 분재로 삼만 이천 원입니다. 삼 번은 홍매화 철화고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을 보시면 엄청나게 큰 사이즈. 자, 얘도요, 어, 화분이 화이트입니다. 깨끗한 화이트. 자, 근데 회색으로 또 보이죠? 자, 햇빛을 받아도 색감이 잘 안 나오고 이렇게 그늘져도 이렇게 흰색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이렇게 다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얘는 화이트고요. 자, 여기에 홍매화 철화입니다. 자, 이런 홍매화 철화 사이즈 보셨나요? 엄청나게 풍성하고 큰 사이즈. 그리고 얘는 지금 연두연두한 입장에다가 오렌지 스칼라를 다 입고 있는 홍매화 철화. 쌩얼들이 중간중간 요렇게 있습니다. 철화들이 너무 예쁘죠?
근데 사이즈가 진짜 좋습니다. 자, 요런 아이 삼 번 이만 팔천 원입니다. 사 번은 핑크 마녀고요. 이만 칠천 원요. 자, 요것도 화분을 보시면, 자, 옆에 종이컵 있어요. 사이즈 보시면 얘는 살짝 은은한 민트색, 어, 연한 민트색 화분입니다. 요것도 딱 깔끔하죠. 여기에 또 핑크도리 핑크 마녀가 색감이 곱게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노랑과 녹과 핑크가 너무나 조화가 예쁜 요런 핑크 마녀. 요 시리즈 애들 진짜 색감 하나 끝내주잖아요. 자, 사 번은요 분재로 이만 칠천 원입니다. 오 번은요, 자, 이름이 오메가 퀸. 자, 오만 팔천 원이에요. 자, 요거는요 화분이 예은분입니다. 사이즈 정말 큰 예은분. 이 예은분 가격이 사만 팔천 원인가 했던 것 같은데, 자, 요 사이즈예요. 거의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 넘어갑니다. 자, 여기에 또 완전 입장 오동통하게 해가지고 얘 입장이 너무 토실토실해 좋아요. 얼굴 큰 애가 지금 딱 큰 애만 지금 다섯 개 보이는데 안쪽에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빽빽하게 많이 올라가 있는 오메가퀸. 자, 요거는 오만 팔천 원입니다. 육 번은요 실로니카고요. 오만 삼천 원요. 자, 요것도 붉은 톤, 어, 예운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얘도 사이즈 크죠. 자, 여기에 실로니카를 보시면요. 자, 이것도 완전 묵둥이 짱짱. 이 얼굴 하나 사이즈가 이렇게나 큽니다. 와, 완전 돌덩이에요, 돌덩이. 완전 묵, 어, 묵혀진 아이. 이렇게 얼굴 커다랗게 세 개가 있고, 얘는 보시면 컬러가 전체적으로 오렌지빛인데 라인은 조금 더 진하게 이렇게 진하게 올리고 있는 실로니카 육 번은 오만 삼천 원입니다. 칠 번은 자, 아르제 나왔고요. 대품 아르제입니다. 금액은 삼만 팔천 원요. 자, 이것도 화분이 특이하게 생겼죠? 음, 공방분이라고 하시네요. 보시면 얘가 화분 사이즈 이렇게 커요. 화분 모양이 참 예쁩니다. 옆모습도 그렇고. 요런 분의 지금 아르제 위에서 보면 또 화분을 꽉 채우는 사이즈 두수가 많아요. 와, 핑크핑크가 어, 보이면서 얼굴 사이즈 좋고 이렇게 커다란 대품. 자, 아르제는 삼만 팔천 원입니다. 팔 번은요 핑크플로라 나왔고요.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요, 요것도 예은분. 이 예은분도 사이즈 크죠. 이렇게 약간 살짝 둥근 사각의 청록빛. 여기에 핑크플로라는 오도 올라가 있습니다. 핑크플로라도 얼굴이 진짜 예쁜 아이죠. 진짜 빨간색 라인을 환상적으로 그리는 아이. 완전 진하게. 자, 이렇게 살짝살짝 무늬도 들어가 있으면서 핑크플로라 오두 팔 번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구 번요 레티지아 나왔고요. 사만 삼천 원입니다. 이거는 제주분이라고 하셨거든요. 제주공방. 요게 핸드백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는 연말에 선물하시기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딱 완전 선물 느낌 나죠. 화분하고 너무 예쁘게 딱 올라가 있는데요. 이것도 사이즈가 좋아요. 거기에 레티지아 컬러감 끝내주는 레티지아. 아, 이건 너무 예쁘잖아요.
색감이 진짜 우리 가을의 단풍 컬러보다 더 예쁜, 또 안쪽에도 아가들이 이렇게 많죠. 레티지아 군생 구 번은 사만 삼천 원입니다. 십 번은요, 이름이 캔디라는 아이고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요것도 제주분이고요. 요것도 핸드백분. 자, 사이즈 보시면 요런 핸드백분에 심겨져 있고, 자, 요게 십 번인데 캔디입니다. 자, 캔디도 위에서 보시면요, 컬러가 은은하게 오렌지빛, 키도 있으면서 요런 예쁜 얼굴 하고 있는 캔디 십 번 이만 팔천 원입니다. 십일 번 갈게요. 자, 벽어연 나왔고요. 자, 요거는요, 어, 일단 금액은 칠만 삼천 원입니다. 요거 화분이 하모니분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모니 요만한 사이즈가, 요 종이컵만한 사이즈가 삼만 원대 나오거든요. 요게 지금 십일만 원 하는, 십일만 원 조금 넘었다고 하시던데, 자, 그 화분입니다. 근데 오늘 벽어연까지 요렇게 커다랗게 올라가 있는데 칠만 삼천 원이래요. 연말이라고 크리스마스 다가오신다고 화분도 요런 화분에다가 자, 내놓으셨다고 하는데 가격이 진짜 진짜 착합니다. 자, 십일 번 칠만 삼천 원입니다. 십이 번요. 자, 야생 콜로라타고요. 칠만 삼천 원입니다. 이것도 노란색이 약간, 어, 레몬, 레몬 컬러, 레몬 컬러로 맞죠? 자, 연노랑 하모니분 사이즈가 이게 아마 십오 센티미터 넘어갈 거예요. 분 사이즈가. 여기에 야생 콜로라타 또 군생으로 색감 진하게 보랏빛을 내고 있는 야생 콜로라타. 요것도 여 화분이 십일만 원 넘는 화분이에요. 그런데 자, 야생 콜로라타까지 얹어서 칠만 삼천 원에 내주셨네요. 십삼 번요. 자, 플로리디티 나왔습니다. 사만 오천 원요. 요거는 캐릭터 그려진 요 화분이요. 수분입니다. 수분. 자, 사이즈 큰 수분에 올라가 있는 플로리디티. 자, 이것도 군생으로 올라가 있는데요. 얼굴 보실게요. 아, 이것도 완전 밀고 차고 나오는 완전 한몸 군생으로. 자, 얼굴 수 보세요. 이렇게 밥이 많고 플로리디티도 색감이 너무 예쁘잖아요. 완전 찐분홍, 찐분홍 그 자체. 십삼 번은요. 자, 사만 오천 원입니다. 십사 번은요. 아르제 나왔습니다. 육만 이천 원이고요. 어, 요거는 화분이, 어, M분이네요. M분. M분 중에서도 사이즈가 큰 M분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죠? 여기 지금 아르제가 완전 군생으로 한가득 이렇게 빽빽하게 올라가 있는데 금액은 육만 이천 원입니다. 또 여기서 오만 원 이상 넘어가면 배송비가 없기 때문에 가격이 진짜 좋은 거예요. 자, 이것도 이름표를 좀 빼고 한번 볼게요. 자, 이것도 핑크가 너무 예쁘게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두수가 진짜 어마어마해요. 자, 십사 번 아르제입니다. 십오 번은요, 소울하트고요. 어, 이거는 금액이 만 팔천 원이네요. 자, 화분 보시고 다리발 튼실한 이런 곡선분에 자, 소울하트 모두입니다.
얘도 보면 살짝 잎장 색상이 민트색인데요. 어, 라인 자체는 또 진한 보라색으로 그리고 있는 소울하트죠. 십오 번 만 팔천 원입니다. 십육 번은 체리톱스 나왔네요. 만 이천 원입니다. 이거는 연락분. 여기에 지금 체리톱스 이것도 한 몸인데요. 보시면 지금 완전 꽃분홍. 이걸 무슨 색이라 해야 되지? 자주도 아니고 이 얘는 지금 꽃이 한참 오래 가거든요. 체리톱스가. 지금 얘가 꽃을 커다란, 얘는 지금 필랑말랑 하고 있는 꽃이고. 자, 십육 번 만 이천 원입니다. 십칠 번은 실버르 나왔고요. 만 육천 원요. 요 화분 아시죠? 토마로분입니다. 자, 이런, 어, 흑색 토마로분의 흑토분에 쉘브르 너무나 예쁘게 물들어 있는 아이. 요것도 귀한 아이라고 하셨거든요. 자, 이게 색감이 지금, 어, 이 자체도 색감이 진짜 예쁜데 아직 물이 덜 들었다고 해요. 진짜 빨개진다고 합니다. 십칠 번입니다. 자, 십팔 번은요. 자, 요거는 어, 사장님이랑 저랑 머리를 맞대고 이름을 생각해내려고 했는데 계속 뱅뱅뱅 맴돌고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이름을 못 적었어요. 자, 일단은 화분은 N분이죠. 자, N수제분에 까만색의 캐릭터 올라가 있는 요 N분에 지금 올라가는 얘가, 저도 얘를 판매한 적이 있는데 하, 이 이름이 도저히 생각이 안 나서. 자, 이것도 군생입니다. 가운데 얼굴 큰 아이 있고 지금 앞쪽에 보십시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그다음 뒤에 여섯, 일곱, 여덟. 얘 큰 아이까지 아홉 개. 무려 구두 군생. 얘는 가까이 가져가면 약간 펄감이 느껴지면서 예쁜, 이게 무슨 오렌지 핑크 요런 컬러인데, 하, 이름 혹시 아시는 분? <laughs> 자, 십팔 번 혹시라도 편집하다가 생각이 나면 적어 드릴게요. 자, 십구 번은요. 어, 둥근이 비치 후리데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이요. N분. 자, 오늘 N분이 몇 개가 보이죠? 자, 요런 N분에 심겨져 있는 얘가요. 금액이 사만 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얼굴이 네 개. 자, 얼굴 네 개 동글동글한 개. 잎장이 이렇게 완전 공처럼 생겼죠? 비치 후리데 십구 번입니다. 자, 이십 번은요. 핑크크루 나왔고요. 사만 천 원이에요. 자, 요것도 화분이 N분입니다. 요거는 바탕색이 약간 청록색. 자, 여기에 살짝 여기 거의 표시는 안 나는데 이게 살짝 이게 긁힘? 거의 표시 안 납니다. 여기에 올라가 있는 핑크크루. 핑크크루가 잎장이 진짜 통통한 아이죠. 딱 봐도 통통 그 자체 핑크. 완전 두꺼운 잎장. 그 다음에 자구까지 요 하나 또 데리고 있는 핑크크루. 이십 번은 사만 천 원입니다. 이십이 번 갈게요. 자, 랄라 나왔고요. 만 원입니다. 자, 요것도 선물 같은 요런 예쁜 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화분, 이게 가방 모양 화분이죠. 가방. 자, 여기에 랄라. 자, 이대로 뽀얀 얼굴을 가지면서 이렇게 이도 올라가 있는 랄라고요. 이십이 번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이십일 번요. 자, 요것도, 이것도 화분이 가방 모양, 이거 두 개가 같은 집 화분인 것 같죠? 자, 이것도 가방 모양이 이런 예쁜 분에 심겨져 있는데 이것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나신다고 해가지고 일단 에스피라고 적어라 라고 <laughs> 하셔서 제가 에스피라고 적었는데 이것도 만 원에 보내주신대요.
자, 다 알던 이름도 여러분 한 번씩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지 않나요? 저도 이거 아는 인물인데도 저도 기억이. 자, 요거 이십일 번 목대 좋고 칼라감 끝내주고 화분까지 예쁜 요 아이 만 원입니다. 이십삼 번은요 레드 길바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수제분. 자, 수제분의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 여기에 레드 길바. 자, 삼두 커다랗게 얼굴 올라가 있죠. 요거 하나만 사이즈 비교를 해본다면 옆에 종이컵 있어요. 자, 사이즈 이렇게나 좋습니다. 완전 단단한 아이. 자, 요런 얼굴 라인 예쁘게 그리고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레드 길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사 번요 일본 백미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어, 요 화분이랑 같은 화분 같은데 수제분. 이게 딸기죠? 어, 요런 수제분에 심겨져 있는 일본 백미 만 육천 원. 일본 백미 얼굴 보시면 잎장 납작하게 생겨서 완전 뒤집개처럼 <laughs> 생겼죠. 거기다가 뽀얀 분칠을 하고 있으면서 빨간 라인 이렇게 진하게 올리고 있는 일본 백미입니다. 자, 이십사 번은 만 육천 원입니다. 이십오 번요. 자, 간도리스 나왔네요. 이거는 간도리스 철화 같아요. 자, 금액이 자, 삼만 칠천 원입니다. 요거는 화분이 무화분. 자, 무화분에 심겨져 있고, 자, 간도리스 보시면, 아, 이거 색감 너무 예쁘잖아요. 이 잎장도 약간 얘가 되게 자그마한 데다가 이게 완전 오렌지, 약간 반짝반짝한 오렌지 느낌입니다. 자, 사이즈 너무 좋죠. 자, 요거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육 번요. 집시 나왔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것도 무화분이에요. 자, 요거 화분도 예쁘죠? 여기에 집시는 여섯 아이. 자, 색감 완전 예쁜 보라, 연보라, 핑크보라. 자, 요런 아이. 집시도 인기가 많죠. 요런, 어머. 자, 발견. 여기 또 자구가 나오고 있고 여기도 나오고 있는 것 같고 이쪽에도 또 나오고 있습니다. 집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칠 번은 터치미고요. 만 구천 원이네요. 자, 이것도 무화분입니다. 무화분도 되게 느낌 있죠? 은은한 느낌. 자, 매트한 듯 하면서 어, 깜찍하네요. 여기에 터치미. 자, 잎장 끝에 빨갛게 점 찍듯이 빨갛게 연지곤지 찍고 있는 그런 아이 터치미고요. 분째로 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팔 번은 매직 잼골드, 매직골드 잼 적어놓으셨네. <laughs> 매직 잼골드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고요. 자, 요것도 무화분입니다. 자, 깜찍한 화분에 지금 매직 잼골드가요. 자, 이것도 색감 진짜 예쁜 아이죠. 안에는 노랑이고 중간에는 또 초록이고 겉에는 또 빨강이고 자, 진짜 색감은 진짜 물감으로 진짜 그려놓은 듯한 그런 색감. 매직쨈골드 이십팔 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육 번은요 빌게이츠 나왔고요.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 화분을 봐주세요. 공주분이에요. 공주분. 자, 공주분 중에서 이렇게 사각, 직사각분으로 이렇게 사이즈 큰 게, 어, 제가 알기로 육만 원, 칠만 원 하는 걸로 아는데요. 지금 요거 빌게이츠도 사이즈가 너무나 좋게 이렇게 올라가 있거든요. 요 아이가 지금 삼만 육천 원입니다. 보조개가 너무나 예쁘고 잎장 모양이 이렇게 하트 모양을 하고 있는 빌게이츠죠. 두수가 많아요. 이십구 번입니다. 자, 요거는 십팔이 아니고 삼십 번이네요. 삼십 번 금액인데, 자, 삼십 번. 자, 요것도 수제분에 심겨져 있는 레드탄입니다. 만 팔천 원이에요. 사이즈 보시고 레드탄인데 여기 돌기라고 적어 놓으셨거든요. 레드탄 잎장에 돌기가 하나씩 보이나 봐요. 자, 레드탄 얼굴 큰 아이가 이렇게 한 개, 두 개 등맞대고 있는 레드탄. 자, 만 팔천 원입니다. 삼십일 번 신동이고요. 만 칠천 원이네요. 자, 신동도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화분 보시고요. 탑돌이 신동 위에서 보면요. 아, 이것도 두수 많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아, 일곱 개 보이고, 우리 신동도 보시면 여기 살짝 꽃대 비스무리하게 물고 있는데 꽃이 진짜 예쁘거든, 신동도. 어, 여기는 또 쌍두. 자, 신동 삼십일 번 만 칠천 원입니다. 삼십이 번은요 로스코프 나왔습니다. 뭐 이거 만 원이래요. 자, 화분 풀을 잡힌 요런 분의 로스코프 위에서 보시면, 자, 라인 보세요. 두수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열두, 열한 개. 자, 요런 아이 삼십이 번은 만 원입니다. 자, 삼십삼 번은요 블루엘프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을 보시면 덮화분이에요. 어, 높이감 있는 롱분 덮화분에 있는 블루엘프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블루엘프도 군생으로 두수가 이렇게 많고요. 목대들이 힘있게 쭉쭉쭉쭉 이렇게 뻗어 있어요. 자, 라인 색감 예쁘죠? 삼십삼 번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삼십사 번 갈게요. 이름이 서브리기다입니다. 요거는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도자기 같은 요런 분에 심겨져 있고요. 다음 목대 보입니다. 여기에 위에서 얼굴을 사이즈를 보시면 이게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 이게 지금 이십 센티미터인데 거의 요까지가 거의 이십팔, 삼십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색감 예쁘게 올리고 있는 이름이 서브리기다. 삼십사 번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삼십오 번은요. 자, 이름이 세계지도라는 아이입니다. 이만 팔천 원이고요. 자, 요거는 트윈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 세계지도가 지도가 좀 특이하게 생겼죠. 선인장 종류인데 금기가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올라와 있는 그런 아이예요. 자, 사이즈, 사이즈도 많이 크죠? 자, 컬러가 진짜 진짜 예쁩니다. 이만 팔천 원입니다. 삼십육 번은요 흑사금 나왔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예쁜 트윈분에 심겨져 있고요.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자, 흑사금 나올 때마다 인기 있는 아이. 자, 이것도 완전 커다란 부케 같은 그런 수양을 하고 있는 어, 흑사금. 자, 색감 보시고 사이즈 보시고, 자, 요 아이가요 분재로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십칠 번은 러우철화 나왔네요. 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청바지분. 아우, 예쁘죠? 자, 거기다 러우철화가 색감이 완전 진한 핑크. 와, 요런 컬러입니다. 삼십칠 번 만 원입니다. 삼십팔 번 터치미 나왔습니다. 이거는 삼십칠 번이랑 삼십팔 번이랑 같이 하셔도 좋겠어요. 색감도 두 개 완전 대조되는 데다가 이렇게 세트로 놔두니까 더 예쁘죠? 자, 터치미는 만 이천 원입니다. 요것도요, 터치미가 두수가 많아요. 요렇게 소복하게 올라가 있죠. 삼십팔 번입니다. 삼십구 번 실루엣 나왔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노란색 분의 지금 실루엣도 군생입니다. 군생으로 자, 사두예요, 사두. 이것도 우리 실루엣도 인기가 많죠. 핫핑크 라인 예쁘게 그리는 실루엣 삼십구 번 만 구천 원입니다. 사십 번은 화춘 나왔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 보시고요. 우리 화춘은 지금 얘가 꽃을 반은 피고 반은 아직 안 피웠는데, 아, 이건 옆에 근처에 가면 얘가 은은한 아카시아 향이 나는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인기가 많은데 꽃 모양 보여드릴게요. 진짜 작죠? 화이트색 꽃 안에 이게 암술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진한 자주색, 이게 보랏빛 내는 아이. 자, 화춘 사십 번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전원다육에서 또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을 만나봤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렸는데 그래서 사장님께서 <laughs> 가격을 착하게 많이 내주신 것 같아요. 수제분에 생긴 애들도 굉장히 많았었죠. 천천히 보시고요. 마음에 드신 아이는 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내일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